세 번째, 온타리오주 토론토 제너럴 병원. 토론토 제너럴 병원 Toronto General Hospital TGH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 위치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형 종합병원입니다. 뉴스위크가 선정한 2024년 세계 최고의 병원 순위에서 3위를 차지하며 캐나다 내에서 유일하게 상위 10위 안에 든 병원입니다. UHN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연구중심 의료기관으로 TGH는 UHN의 핵심 병원 중 하나입니다. 심장병, 암, 신경과 질환, 소화기 질환 등 거의 모든 분야의 질환에 대한 진료가 가능하며 심장 이식, 암 치료, 신경외과 분야에서 높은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환자에게 최적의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합니다. 다양한 의학 연구를 수행하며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TGH는 캐나다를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의료기관으로 환자들에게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